새내기 친구들 안녕.
새내기 친구들 안녕. 요즘 다들 입시가 끝날 시즌일 텐데 다들 뭐 하고 지내?
이제 개강하기 전까지 한 두세 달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좀 뭐 하고 지내야 될지 좀 고민되지 않아?
이제 대학 입학 전이 가장 큰 공백기일 것 같은데 이때 뭔가 많이 준비해 놓거나 뭔가 취미를 만들어 놔야 나는 대학 와서 좀, 좀 즐겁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우리 이삼 학번 선배들이 그걸 오늘 알려줘 볼 거야.
음.
일단 자기소개부터 시작할게.
얘들아 안녕. 나는 지티엠 전공 이삼 학번에 재학 중인 이은우라고 해.
나는 산업공학과 이삼 학번 오도영이야.
안녕. 나는 경영학 전공에 재학하고 있는 이상학번 김재헌이라고 해.
어, 우리가 이제 수능 친 지도 일 년이 넘었잖아?
그치.
너네 수능 성적은 다 만족스럽게 나왔니?
나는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수능 공부를 계속했고, 그래서 수능 날 정말 국어를 푸는데 심장이 이렇게 쾅, 쾅, 쾅 하는 걸 느꼈거든. 그래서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수능을 봤고, 항상 보던 대로 봐서 최저 다 맞추고, 음, 나는 만족스러웠어.
음. 나는 국어를 풀다가 지문이 너무 긴 거야.
응, 맞아.
어, 졸리더라고. 잤어.
<laughs> 아, 너네 이제 육학종이었기 때문에.
어, 난 육학종이에다가 이제
아,
응.
최저도 없었기 때문에 편하게 잘 수 있었지.
아,
나 이제 육교과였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이 최저에 나의 모든 게 걸려 있어, 걸려 있었어. 모의고사 성적 이렇게 잘 나오길래 오, 이거는 뭔가 높은 학교를 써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높은 학교를 썼지.
음,
이제 이제 미래의 일은 보지도 않은 채 정답지 나오고 열심히 이제 정- 이제 답지를 체크해. 일단 국어 망했어. 솔직히 기대도 안 했어. 영어가 내 듣기 평가를 연속으로 한 여섯 문제를 틀려버린 거야.
나락을 갔구나.
우와.
그래가지고 그때 맞아, 되게 침울했었어.
우리 입학한 지 한 일 년쯤 다 되어 가잖아?
음, 그치.
그치.
너네는 입학 전에 뭐 하면서 지냈어?
나는 입학 전에 이제 입시도 다 끝났고 이제 이 힘든 나날 후에 즐길 것이 왔다 해가지고 이제 나는 뭔가 좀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좀 친구들과 이제 못 노는 거 다 이제 같이 놀면서 이제 뭐 여행도 다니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뭐 이제 운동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하면서 이제 뭐 나름대로 잘 지냈던 것 같아.
나도 이제 재원이처럼 솔직히 진짜 거의 육 년이란 시간을 계속 공부만 해왔잖아. 그래서 끝나고 나서는 그동안 세워뒀던 버킷리스트 같은 거, 뭐 운동을 하고 피티도 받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성인이 되고 나선 술도 마시고 하면서 진짜 즐겁게 걱정 없이 보냈던 것 같아.
음.
나도 이제 성인 되고 대학도 입학했으니까 걱정 없이 약간 술 좀 많이 많이 마시고 운동도 하고 난 취미 만들고 그러면서 지냈어.
맞지, 맞지.
근데 난 아쉬운 게 있는 게 여행을 많이 못 갔다 온 게 너무 아쉬워.
응. 아, 여행.
난 입학 전에 좀 중고등학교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여행을 많이 가봐야 될 것 같아. 우리처럼 좀 지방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 친구들이 이제 서울에서 생활을 하게 되면 부모님을 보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올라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좀 많이 많이 부모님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어.
나는 이제 친구들이랑 여행을 좀 다녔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크게 간 여행이 이제 일본 이제 후쿠오카 여행이었는데 단순히 여행 다녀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았지만 이제 우리가 스무 살에 되고 성인이 돼서 이제 우리가 직접 여행을 기획하고 이제 직접 부모님 손 안 쓰고 우리만의 힘으로 이제 직접 여행을 다녀와서 이제 그 점이 조금 뿌듯했던 것 같아.
음,
맞아. 여행이 진짜 공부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응.
맞지, 맞지.
서인, 성인이 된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뭔가 부모님의 특별한 다른 동의 없이 생일만 지나면 이제 모든 걸 다 우리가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제 학생 때는 좀 통금 시간이라는 게 아무래도 있잖아. 나는 중학생 때까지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성인 되니까 이제 엄마가 뭐 새벽 네 시에 들어오든 다섯 시에 들어오든 어 아들 잘 자. 그리고 이제
프리하시다.
그냥.
그래서 이제 좀 성인 되고 나서 이제 시간 제약이 풀린 것도 좀 좋은 것 같고 뭐 다 좋아 사실.
음. 또 뭐가 있을까?
그리고 난 이제 자취하면서 약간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어울리는 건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시간을 막 뭐 혼자 유튜브 보면서 낭비할 순 없으니까 취미를 하나 만들어야 돼, 무조건.
맞아.
그래서 뭐 악기든 운동이든 그게 설령 뭐 게임이든 간에 혼자만의 시간을 좀 채울 수 있도록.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좀 꾸준히 해서 그걸로 약간 스트레스도 풀고 음, 그게 되더라고.
맞아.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도영이는 이제 자기만의 시간이 많아졌다고 했는데 나는 반대로 입학하고 나서 너무 많은 약속과 뭐 이런 자리들에 나가면서 개인 시간이 진짜 없다고 느꼈거든. 그래서 운동 같은 자기가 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취미 같은 게 하나 있으면 규칙적인 자기 생활 습관을 잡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나도 이번에 운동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우리 학교 동아리인 에스티엘씨에 들어갔었거든. 그런 운동 동아리 들어가면서 규칙적을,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되게.
맞아.
그리고 우리 학교에 밴드 동아리도 많아서 악기 조금만 기초적인 것만 해서 오면 그런데도 쉽게 들어갈 수 있고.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이걸 솔직히 할 친구들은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토익이나 토플 아니면 다른 뭐 컴활 같은 자격증들, 남자들 이제 군대 이제 가야 되니까 그럴
어,
각사.
때 어, 좀만 더
음,
음.
편하게 가려면 영어 공부나 그런 자격증을 하나씩 준비해 놓으면 물론 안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겠지만 훨씬 편하게 나중에 갈 수 있다.
나는 도영이 말에 조금 동의해. 나랑 재원이는 이제 경영 쪽이라서 따로 듣진 않는데 이제 미적이랑 물리 이런 거를 필수적으로 수강을 해야 되는 걸로 알아. 일 학년이면. 근데 이제 그런 거에 기초가 조금 쌓이지 않은 친구들이 공부적인 측면에서 많이 힘들어하는 걸 많이 봤어. 그리고 이제 우리 학과 같은 경우도 지티엠 전공이 전공 수업이 거의 다 영어로 진행되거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자기가 미래 가려는 학과 같은 정보를 좀 찾아보고 이 미적이든 물리든 아니면 영어 회화든 이런 기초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쌓아서 오면 훨씬 더 풍성하고 좋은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더 높은 학점도 가능하겠지?
음, 학점 중요하지.
음. 근데 나는 솔직히 한 학기 정도는 진짜 약간 후회가 남지 않을 정도로 놀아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 난 일 학기 정말 열심히 놀았거든.
음.
근데 후회 없어. 그래서
그 관성을 이제 여름방학 때 끊어내야 돼. 그리고 음,
맞아, 맞아. 그게 중요해.
맞아.
음,
근데 진짜 경험담 하나 알려줄까? 이 학기 때 공부 더 한다.
일 학기 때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좋은 학점을 받을 수 있어. 물론 과박과긴 하겠지만 공부해.
공부해. 그리고 어 이제 입학 전에 많이 많이 놀아두는데 그렇다고 막 고삐 풀려서 술을 너무 마시는 건 난 좀 지양해야 된다고 봐. 음.
음,
술 너무 마시면 일 학기 때 술 엄청 마셔야 되는데 이제 갑자기 타격이 올 수가 있거든. 그래서 꼭 이제 주량 체크를 해봐야 돼.
맞아.
입학 전에.
어, 이거 진짜 중요해.
어,
꼭 자기의 주량을 알고 와야 돼.
음.
맞아. 안 그러면 너네 이제 막 개강 파티 때나 그때 막 죽어가지고 막 집 가면은 막 길거리에서 토하고 그러면 막 이제 에타라는 이제 좀 무서운 <laughs> 곳이 있거든.
동기들한테 흑역사 박제되고 싶지 않으면 주량을 꼭 체크하고 오는 게 좋아. 경험담이야.
그리고 또 하면 후회했던 거 있어, 너네? 공백기.
난 아쉬웠던 게 좀 있었어.
음,
나는 알바를 좀 하고 싶었거든.
음,
개강하기 전에. 근데 뭔가 아직 스무 살 초년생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알바가 잘 안 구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좀 놀면서 지내긴 했지만 그래 나는 알바를 꼭 입학하기 전에 좀 해보고 싶었어.
나는 일 학기 때 돈이 엄청 부족했거든. 이게 알바를 해놔서 미리 좀 돈을 만들어 놓고 어, 소비를 적절하게 해야 일 학기 때 탕진을 안 하고 막 술값으로 너무 쓰게 되니까 음, 알바를 좀 한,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경험적으로.
우리 이렇게 모여서 얘기해봤는데 어땠어?
음, 나는 딱 진짜 일 년 전 그 설렘 반, 걱정 반이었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 걱정도 물론 많겠지만 생각보다 대학 생활은 즐거운 일이 더 가득하니까 걱정은 떨쳐내고 즐거운 마음으로 남은 기간 즐기다가 편안하게 대학에 오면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이렇게 막 일 년 전 얘기해보니까 막 어제 같고 그런데 되게 어, 황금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새내기 친구들도 이 시간 잘 써서 어, 같은 대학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자.
이제 나도 얼마 전까지 너희와 같은 새내기였지만 이제 이렇게 선배의 신분으로 카메라 앞에서 너희에게 조언을 해주고 있는 내 모습을 보니 세월은 정말 빠르구나 생각하고 있어. 진짜 새내기 시절도 이제 즐거운 만큼 빠르게 가니까 시절, 이 새내기 시절에 진짜 좋은 추억들 많이 보내면서 진짜 알차게 이십 대 추억 쌓았으면 좋겠어, 얘들아.
그럼 새내기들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곧 과기대에서 만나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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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사줄게.
난 군대 갈게.